답장. 답장이라는 거. 어, 답장 뭐예요? 알아요? 답장. 음. 어. 음, 음, 음소거 해제하시고, 나영 씨.
대답, 대답한
<laughs> 대답.
어, 그렇지, 그렇지.
메시지.
응. 대답. 대답하는 거.
네.
문의, 문의했잖아요.
대답, 답장.
어, 대답하는 거. 답장. 응, 그 답장이에요. 그래서, 음, 어휘, 어, 다 알아봤고요. 어, 이 문제를, 어, 풀어볼게요. 일 번 문제, 우리 나영 씨 읽고 답해 볼게요. 읽어봤으니까.
이, 이 사람에게 답장을 보낼 때 알려줘야 하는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아, 수리가 가능한지, 수리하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수리비는 얼마인지.
옳지. 예. 예, 어우, 정확하게 잘하셨어요. 예, 택배로 수리가 가능한지, 그리고 수리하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수리비는 얼마인지를, 어, 답해줘야 돼요. 알려줘야 돼요. 답장을 보내줘야 돼요. 음, 그럼 이 번 읽고, 어, 답해 보실게요. 찡띠완 씨.
다음 중, 다음 중 맞지 않는 것은 고르십시오. 이 사람은 제주도, 제주에 살고 있, 있다. 아니에요.
네.
이 사람은 밥솥을 마트에서 샀다. 아니,
음?
아니에요. 이 사람, 이 사람의 밥솥은 예약해서 밥하는 것이 잘 안 된다. 맞아요. 이 사람은 직접 가서 수리를 받는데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부담스럽다.
네.
아니에요.
그러면 답은 맞지 않는 거. 맞지 않는 거.
어, 이거.
응? 지금 다음 중 맞지 않는 것을 고르십시오 했어요. 어, 그래서 다시 일 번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사람은 제주에 살고 있다. 세 번째 줄에 보면
제주도 하고 있는데, 어, 음.
그렇죠? 응, 제가 살, 음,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응,
이 사람, 근데 마트에서 샀어?
그렇지.
음, 아니,
백화점.
음, 백화점에서 산 제품이고, 어, 백화점에서 <laughs> 산 제품이고, 어.
백화점에
그다음에
그럼 두 번 어, 틀린 것이에요.
어, 맞아요.
삼 번 맞는 것이에요.
정답은
어, 맞, 정답은 이 번하고 사 번이에요.
네, 네. 사 번. 사 번.
사 번? 아니요?
여기 봐, 보세요. 제가 직접 가서
아, 사 번. 아, 네. 사 번 맞, 맞는 것이에요.
네, 사 번도 맞아요.
사 번 아니에요. 사, 사, 사 번 정답 아니에요.
응, 응, 정답 아니에요. 그럼 정답은?
직접 가서 음, 돈이 많이 들어서 네.
음, 맞아요. 그러면 어, 제가 직접 가서 수리를 받을 경우 시간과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했기 때문에 사 번도 맞는 지문이에요. 맞는 지문이고 어, 맞지 않는 거는 마트에서 샀다.
네. 이번
예, 마트에서 산 게 아니라 이천십육 년에 백화점에서 산 제품이다. 그래서 맞지 않는 거는 이 번이 되겠어요. 예, 충분히 풀어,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어, 마음이 급하고 예, 조급하고 여보도 불러야 되고 우리 찡띠와 씨가 지금 <laughs> 머리가 혼란스러워서 예, 그래서 지금 <laughs>
지금 다른 일 생각하고 있어서 집중 못해요.
어, 어, 다른 일 생, 음, 음, 딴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이게 머릿속에 지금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예. 어려, 음, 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여보밖에 없어.
자, 그러면 삼 번, 어, 뒷장 백삼십이 쪽 삼 번. 어, 삼 번에 수리센터에 이메일을 보려, 보내려고 합니다. 다음과 같이 메모를 하십시오. 음, 요거를 여러분들이 요거 과제로 낼게요. 과제. 이거 지금 음, 메일 제목, 그러니까 수리를 여러분들이 지금 뭐 수리를 맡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메일로, 이메일로 이제 문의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메일 제목으로 어떤 게 이제 궁금한지 메일 제목 하고 그다음에 고장난 제품, 그다음에 증상. 증상이라는 건 어디 어디가 고장났어요. 어디가 어떻게 됐어요. 증상. 예, 그 고장난 현상을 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알고 싶은 거. 여러분이 수리를 맡겼을 때 뭐 비용은 얼마인지 아니면은 어, 이게 어, 음? 밥솥을 당장 써야 되는데 이, 이 수리 기간이 오래 걸리면 또 그것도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수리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그 궁금한 사항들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적어 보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거. 그래서 어, 서비스 센터에 보내는 이메일을 여러분들 한번 어, 적어 보시고 요거를 음, 적다가 그 막히는 부분, 예, 집에서 이제 과제 하시다가 막히는 부분 있으면 다음 시간에 선생님한테 질문하세요. 예? 됐죠?
네.
예, 예. 그렇게 하시고, 음, 다음 또 이제 궁금한 거. 어, 십사 과는 이, 이 시간부로 이제 끝낼 거예요. 십오 과로 넘어갈 거예요.
네.
그래서 십사 과에서 혹시 뭐 궁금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 다른 거라도 이렇게 어, 혹시 막 하다가 어, 이거는 한국, 한국, 어, 한국 사람들 왜 이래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예. 한국 사람들한테 나 이런 말 해주고 싶은데 어, 이런 말 어떻게 하면 돼요? 이런 것도 괜찮아요. 예, 여러분들 이제 어, 그런 거 메모를 항상 해놓으세요. 메모 항상 해놨다가 선생님하고 이렇게 수업할 때 어, 대화할 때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어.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 아는 범위에서 최대한 알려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막 공부하는 것보다 선생님이 확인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는 게 어, 훨씬 더 어, 효율적이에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라든가 이런 거 평상시에 예, 궁금하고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항상 메모해 놨다가 수업 시간에 물어보세요. 어.
네.
네, 됐어요. 그러면 오늘 일 교시 어, 여기서 마치고요.